아직 이거를 잘 모르시는 소상공인 사장님들이 많아서 오늘 자세한 내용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600만원까지 지원이 되지만 평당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한 평당 20만원까지입니다. 그러니까 600만원을 전액 지원받으려면 전용 면적이 최소 30평은 돼야 합니다. 지원 자격을 보겠습니다. 우선 임대차 계약이 유상이어야 해요. 무상임대차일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능하고요. 임차인이 아닐 경우, 즉 자기 소유의 상가나 사무실에서 직접 사업체를 운영했던 경우에는 철거지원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월세를 내면서 운영했던 임차인이 폐업을 완료했거나 또는 폐업 예정일 것. 자, 건축물 대장도 확인하는데 주거용이 아니어야 합니다. 다만 건축물 대장상 주택이더라도 영업신고증이나 현장 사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상업용으로 사용한 것이 확인이 된다, 이러면 신청이 가능해요. 그리고 영업장이 가설 건축물이었을 경우에는 안 됩니다. 이때는 지원받을 수가 없어요. 사업 운영기간은 최소 60일 이상이어야 하고요. 제외 업종에 해당되지 않을 것, 예를 들어서 도박이나 사행성 업종, 유흥업종 이런 업종들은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이 부분을 좀 눈여겨 보셔야 하는데, 올해 폐업하신 분들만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소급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정해진 서류를 제출하시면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실제 철거를 하면서 비용 지출이 있어야만 합니다. 업체를 통해서 견적서를 받고 비용을 지불하고 거기에 대한 세금 계산서 또는 현금 영수증을 받고 이런 증빙 자료들이 필요해요.